이제 소프트웨어 산업이 우리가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나가야 될 것인가에 이제 하나의 counterpart로서의 큰 축으로서 이제 타산업의 디지털 전환에 관련된 어떤 관심을 가지고 진행되는 어떤 내용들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지금 최근 진행되고 있는 디지털 전환과 관련된 어떤 정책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좀 크게 와닿는 어떤 이 도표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2010년 이후에서 언제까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품과 서비스, 그리고 그 제품의 서비스화 내지는 서비스의 제품화를 촉진시켜주는 어떤 정보의 결합을 통해서 이 digital transformation이 이제 가속기로서의 역할을 함으로써 이 가치 창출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이다. 지금 그런 단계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보의 어떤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디지털 전환의 큰 필수적인 재료로서 역할을 할 것이다. 디지털 전환은 데이터, 자동화, 고객 접근성, 연결성이라는 어떤 디지털 전환의 동인을 이제 뒷받침하는 여러 가지의 어떤 기술들, 이것들이 이제 뭐 인공지능과 연결이 되기도 하겠지만 이런 다양한 어떤 사업의 확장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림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최근 이제 정부가 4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어떤 기본 방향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면 이 성장 동력 확충에 굉장히 어떤 강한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성장 동력 확충이라는 것을 이제 통해서 이제 신산업 육성뿐만이 아니고 제조업으로 대표되는 전통산업의 부흥을 통해서 우리 국내가 아직 이제 선점하지 못한 어떤 미래의 영역에 어떤 강한 경쟁력을 이제 가져보겠다, 이런 어떤 목적 의식이 있는 것 같고, 이 성장 동력 확충이라는 것을 가만히 이제 정책을 뜯어보면은 산업 경쟁력 강화하고 생태계 활성화에 큰 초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성장이라는 것은 이제 산업 규모 확대의 기반이 될 테고요. 이 격차 해소의 기회를 마련하는 어떤 원동력이 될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소프트웨어 기반이 되는 4차 산업혁명에 적극 대응하고 소프트웨어 융합을 통해 주력 산업의 경쟁력을 확보하겠다. 여기에 이제 초점을 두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그 정부의 국정운영 5개년 계획에 어떤 이 명시적인 워딩으로 나타나 있냐 하면, 금융산업 구조 선진화를 위한 금융혁신 인프라를 구축하겠다. 제조업 부흥하겠다. 융복합 컨텐츠 육성 및 지원하겠다. 스마트 농수산업을 좀 활성화하겠다. 이런 어떤 5개의 큰 꼭지가 이제 작년 하반기 중간쯤에 발표되었던 이제 정부 국정운영 5개년 계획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제 빅데이터, 핀테크, 뭐 스마트 공장, 뭐 등등 이제 우리가 지금도 여전히 몇 년 동안 이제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ACBM, 그러니까 인공지능, 빅데이터, IoT, 모바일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이제 활용을 해서 이제 이런 이 산업들에서 성장 동력을 확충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 국내에서 이제 좀 소개되고 있는 디지털 전환의 최근 사례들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LG산전에서 스마트 팩토리를 이제 그 운영 중인데, 이제 PLC 기반의 조립 자동화 라인을 구축하고 수요 예측 시스템이 적용된 유연 생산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 뭐 ICT와 이 자동화 기술 융합을 통해서 이제 이 시스템 혁신을 이제 도모하고 모바일 기기 GPS를 활용해서 이제 어떤 이 기술 융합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현대중공업의 곡성형 로봇 시스템인데, 이것은 이제 IoT하고 자동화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이 3차원 곡면 형상을 가진 선박의 앞뒷부분 외판을 자동 성형하는 어떤 시스템인데, 이걸 개발 완료를 해서 이제 생산성 향상, 품질 향상을 통해서 뭐 1,000억에서 2,000억 정도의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상공장 스마트 팩토리 내용인데, 이 LTE 전용망 구축을 통해서 이제 사물 인터넷 기술을 기반으로 이 공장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상황을 실시간으로 영상, 사진 정보들을 수집해서 이제 검수와 안전관리에 활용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마트 유통산업의 이마트 부분, 이마트가 이제 자율주행 카트 LI를 이제 개발을 해서 이제 시범 적용하고 있는데, 이제 사람 인식 센서, 음성 인식 센서, 이제 무게 인식 센서 등을 결합을 해서 이제 고객이 이 쇼핑을 하는데 여러 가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기기, 제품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서비스의 제품화를 좀 추진하고 있다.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난 4월인데요. LTE Cat M1이라는 이제 사물 인터넷 전국망을 이제 구축을 했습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동차 분야에도 좀 접목할 수 있고, 이제 의료 분야, 의료 헬스케어 같은 어떤 분야에 좀 이제 서비스를 확장해 나가는 이런 어떤 최근의 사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5개는 소위 이야기하는 이제 대기업 선진 사례들에 이제 좀 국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산업 전반적인 이제 디지털 전환의 어떤 역량을 제고하기 위해서는 이 중기업이나 소기업이 포함되어 있는 그때 산업의 전반적인 어떤 모습을 우리가 좀 현황을 확인해 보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어떤 측면에서 이제 타산업의 디지털 전환 현황으로 이제 저희 연구소가 이제 진행했던 소프트웨어 기반 혁신활동 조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 기반 혁신활동 조사는 이제 국내 제조업, 서비스업에 이제 종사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기반 혁신 제품이라든지 서비스를 이제 주력 제품으로서 제공하고 있는 기업을 대상으로 이 총 제조업 1,600여 개, 서비스업 550여 개, 총 이제 2,210개의 표본을 추출을 해서 이 제조업 10개 업종, 서비스 4개 업종에 대해서 이제 디지털 전환 혁신 활동의 수준을 살펴보고 이제 보시다시피 이 디지털 전환 지수라는 것을 한번 도출해 보고자 했습니다. 이 디지털 전환 지수의 지표 체계를 보시면 이 조직 기업 전략이라는 차원, 이 서비스 또는 제품 혁신, 공정 또는 프로세스 혁신, 비즈니스 모델 혁신, 데이터, 이렇게 총 5개의 차원을 가지고 총 55개의 문항으로 조사가 실시되었고요. 이것을 가지고 이제 디지털 전환 지수를 이제 도출을 해냈습니다.
전체를 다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좀 이제 이 뼈 아플 수도 있지만 이제 현실을 좀 적나라하게 좀 볼 수 있는 어떤 인식 수준이라든지 도입 현황들에 초점에 맞춰서 몇 가지를 살펴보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전환의 추진 목적을 보시면은 1순위, 2순위를 합해서 이제 그 비중을 산출을 했는데, 생산 최적화하고 매출 확대에 거의 대부분의 업종들이 이 디지털 전환의 목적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도 이제 이장희 전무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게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이 생산 최적화는 매출 확대에 멈추어 있다라면 모드 1일 것이 에 지나지 않는다. 그렇다면 우리가 모드 2로 이제 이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고객에게 초점을 맞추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창출을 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이 고객 서비스 개선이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창출과 관련된 어떤 이 디지털 전환의 추진 목적의 비중이 높은 그런 어떤 업종을 좀 찾아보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근데 특히 이게 이 통계적인 유의미성은 차치하더라도 그냥 이 나타나 있는 경향성을 보자면 이 생산 최적화에 있어서는 이제 대기업으로 갈수록 이제 더 높은 우선순위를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디지털 전환이라는 환경이 우리 기업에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칠까라는 어떤 환경 변화에 대한 인식을 물어봤을 때, 우리 기업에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고 일반적으로 판단을 하는 이제 비중이 34.8%밖에, 나머지 이제 한 65% 정도는 이 디지털 전환, 뭐 4차 산업혁명의 환경이 변화하더라도 우리가 영위하고 있는 어떤 기업의 어떤 생존 이런 데 크게 영향을 두지 않을 거다라는 인식을 보인다라는 거죠. 업종별로 좀 보면은 이제 통신이라든지 이 자동차, 의료기기, 국방항공, 이 제조업에서는 이렇게 4개 업종이 좀 이제 상위권을 형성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서비스 업종에서는 금융업, 그리고 헬스케어 이런 부분이 좀 더 이제 이 환경 변화 인식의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 보시면은 뭐 우리 언론에서 나와서 우리가 이해하는 접하게 되는 그런 어떤 이 내용들과 좀 접목시켜 보면 뭐 큰 이제 점수의 높낮이를 떠나서 이런 자동차라든지 의료기기, 헬스케어, 의료 분야, 그 다음에 이 국방 분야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인식 변화가 높다라는 그런 것과 좀 연계시켜서 이해하기에도 충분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디지털 전환에 대한 어떤 우리 기업의 어떤 대응 전략의 수준을 좀 살펴보면 이 상위에서 이 CEO의 강력한 지원이 있다. 그리고 전사 차원의 비전과 전략 선포가 이제 이루어져 있다. 또는 그리고 이제 지속적인 프로젝트 발굴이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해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이 비중이 이제 점수로 보면은 45점, 43점, 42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이 수준 자체가 이 우리 기업의 이 4차 산업혁명이라든지 디지털 전환에 대한 대응 전략 수준 자체가 50을 넘지 못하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디지털 전환에 대한 기업의 대응 전략 수준 인식의 업종별로 보면은 뭐 비슷한 양상인데요. 통신과 자동차, 의료, 국방 쪽이 좀 높게 나타나고 있고, 금융업에서 좀 이 전략 수준 인식이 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환경 변화에 대한 인식과는 달리 이제 이 기업 자체의 전략 수준 인식에 있어서는 헬스케어가 굉장히 좀 낮게 나오고 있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또 이제 좀 깊이 있는 사례 조사로 좀 연구를 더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전환 추진 현황의 어떤 제조업인데요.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의 추진 현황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플랫폼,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하는 어떤 사무공정 자동화에 이제 좀 높은 이제 이 도입 수준을 보이고 있고, 향후 1, 2년 <clears throat> 내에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기업은 전체 조사 대상 기업의 45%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45% 중에서 이제 향후에 이 Predictive Maintenance 해서 자동 유지 보수 관리하는 분야하고, 그 다음에 이 스마트 팩토리, 이 스마트 로봇 기반으로 한 사무 공정 자동화 이쪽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디지털 전환 추진 현황 이 서비스 업종을 보면은 이 굉장히 좀 이 추가적인 연구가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2017년에는 계획이 있는데 향후 1, 2년에 이 추진 계획이 있는 기업의 비중은 20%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게 어떤 이유인지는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네, 좀 보시면은 이 데이터 플랫폼하고 이 고객 맞춤형 지능 서비스, 그러니까 스마트 팩토리의 제조업의 스마트 팩토리에 대비되는 서비스업의 고객 맞춤형 지능 서비스, 이 부분이 좀 이 추진 계획의 어떤 이 추진 현황에서 좀 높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향후 추진 계획 같은 경우 1, 2년 내에 향후 추진 계획 같은 경우에는 뭐 6.4, 5.1 뭐 이런 수준이어서 사실은 <laughs> 참, 네, 뭐 그렇습니다. 융합 제품에 활용되는 소프트웨어의 개발이라든지 생산 방식을 좀 조사를 해봤더니 제조업은 이 내부 자체 개발의 비중이 이 서비스 업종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뭐 달리 얘기하면은 이 서비스업에서는 거의 대부분 이 외주 구매 내지는 외주 용역 개발을 통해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거나 생산을 하고 있고, 서비스업은 이제 그 비중이 상대적으로 작게 나타나는 거죠. 이걸 이제 그 보고서 이제 전체 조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제품과 관련된 어떤 기술, 데이터 이런 것들이 영업 비밀로 인식이 되어 가지고 굉장히 조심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 부분은. 그런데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확보하게 되는 고객의 개인정보, 사용 이력 정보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그 서비스 이 데이터의 어떤 분석과 활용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빅데이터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이제 외주 구매, 외주 용역을 통해서 이렇게 좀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전환을 위한 소프트웨어 신기술 도입 수준을 보면요, 현재 도입된 기술 수준에서 이제 데이터 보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55.9%가 전사적 도입 실행 단계에 있습니다. 이 정보 보안을 이제 이 디지털 전환의 신기술의 새로운 범주에 넣느냐 마느냐에 대한 뭐 논의가 있을 수는 있는데요. 이 정보 보안과 관련된 것도 이제 지능 정보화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안전성이라든지 보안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과 굉장히 밀접하기 때문에 같이 이제 포함시켜서 살펴봤는데, 이 정보보호 분야는 굉장히 규제라든지 법률 체계가 좀 상대적으로 굉장히 탄탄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그런 영향을 받아서 이제 전사적 도입 실행 단계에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뭐 로보틱스, 빅데이터, 이제 지능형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컴퓨팅 이런 부분들은 이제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제 도입 전략을 개발하는 단계 또는 이제 초기 구축 실행 단계에 머무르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디지털 전환을 위한 소프트웨어 신기술 도입과 관련해서 현재 디지털 전환 추진을 위해서 신기술을 도입하고 있는 기업은 총 전체 이제 한 80%로 나타났는데, 보시면은 데이터 보안이 55% 정도 되고요. 이 클라우드 컴퓨팅, 사물 인터넷, 로보틱스, 빅데이터 순으로 이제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향후 1, 2년 내에 도입 예정인 신기술로는 이제 비슷한 경향을 가지지만 이 사물 인터넷, 이 데이터 보안, 클라우드, 빅데이터 처리, 이제 ACBM과 같은 관련된 어떤 기술들을 많이 계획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서 보여드렸지만 이 디지털 전환 지수의 지표 체계를 가지고 우리가 전체적으로 점수를 내봤더니 40점이 채 되지 않습니다. 20점도 채 안 되는 어떤 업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이 국내에서는 사실 이 디지털 전환 지수가 이렇다라는 이제 점수를 내는 어떤 이 기관이나 보고서가 없고요. 없어서 너무 낮다, 아주 심각한 수준이다라고 평가하기에는 좀 더 많은 이제 시간을 두고 이제 어떤 변화 양상을 보이는지에 대해서 이제 좀 연구가 진행되어야 되겠지만, 100점이라는 절대값을 놓고 보면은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 그거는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지만, 그렇지만 이런 어떤 디지털 전환 지수와 관련된 우리가 이 계량화된 어떤 이 수준을 가지고 뭔가 이 정책적 대응이라든지 기업의 어떤 혁신 유도 이런 것들을 좀 도모해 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겁니다. 이 지표 체계를 놓고 좀 봤을 때 이 업종별로 좀 보면은요, 제조업은 이 조직 및 기업 전략의 어떤 수준이 높고 비즈니스 모델 혁신 부분이 이제 다음으로 높습니다. 대부분 이제 조직 및 기업 전략, 그러니까 실제로 디지털 전환을 실행하기 직전 단계의 어떤 것들은 높은 경향을 띠고 있는데, 그것들이 이 전략들이 실행이 되어서 나타나는 제품 또는 서비스의 혁신, 공정이나 프로세스의 혁신, 비즈니스 모델 혁신, 이런 부분의 이 실행력과 연계되었을 때는 이제 좀 굉장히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혁신성이 낮은 이유가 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밝혀내는 것이 이제 연구자들의 몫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조금 이제 수치들을 좀 확인해 보면 이 통신, 전자, 의료, 조선 분야는 이제 BM 혁신에 이제 상대적으로 좀 높은 값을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방 쪽은 데이터 축적 부분에서 좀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금융 부분이 이 다른 업종들에 비해서 제품 또는 서비스 혁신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아마 이 인터넷 뱅킹 또는 카카오뱅크, K뱅크 이런 어떤 이 모바일 뱅킹이라는 게 크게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쪽하고 이 철강, 기계 로봇 분야에서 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어떤 수준이 다른 업종들에 비해서 혹은 그 업종 내에 다른 어떤 지표들에 비해서 어떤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자율주행차, 그 다음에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런 것들과 연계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게 좀 진단 아주 좀 단순하지만 디지털 전환 수준을 좀 진단을 해보면 근데 다 낮습니다. <laughs> 다 낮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혁신성 지표의 수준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낮은 혁신성 지표가 전체 이 디지털 전환 지수의 수준을 낮추는 그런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 역량이 굉장히 낮은 편이죠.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고객을 지향하는 혹은 기업 내에 어떤 혁신을 지향하는 데 있어서도 이 데이터를 우리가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강력한 어떤 영역일 텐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낮은 수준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디지털 전환과 이 디지털 전환을 전 산업, 전 업종에서 어떤 확산을 도모한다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부분들은 이 디지털 전환 확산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인식 제고. 그러니까 CEO나 기업의 조직 문화를 개선한다든지 CEO의 어떤 그 디지털 전환에 대한 인식을 제고한다든지, 이것이 사실은 기업 혹은 산업의 혁신, 디지털 전환의 수준을 높이는 출발점이다라고 보았을 때 이 인식 제고 부분이 아주 중요한 어떤 우리 이 부분이 아닌가 하는 내용이고, 이 기업의 혁신 참여를 위한 어떤 정책적 노력이 필요할 거다. 그러니까 실행과 관련된 어떤 혁신성 지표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기업이 어찌됐든 이 기업의 그 혁신성 자발적인 참여를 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정책적인 어떤 이 지원책들을 좀 마련해 볼 필요가 있다 하는 부분이고, 이 데이터 분석 역량은 뭐 이 인력 양성과 좀 관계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인력 양성과 관련해서 뭐 이 전문가 양성, 재직자 전문 교육 등들을 이제 지원해주고, 관련된 학교에서도 이런 빅데이터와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인력들을 전 업종에서 이제 골고루 양성하고 배출해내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필요할 거다라는 어떤 이제 생각을 이제 가지게 됩니다. 이상으로 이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